자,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일반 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만나봅니다. 필터링 기법을 이제 함께 하는 거를 다시 진행을 합니다. 과거에 썼던 그런 필터링 기법이 아니에요. 기계를 통한 조합 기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 필터링 기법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했던 거를 당번수, 미출수 비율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 숫자도 이건 예상수는 아닙니다. 금주. 그냥 예전에 있었던 걸 그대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예상수는 아닙니다. 이건 열거를 했던 거예요. 뭐 30번이 멸이다, 40번이 멸이다 이랬을 때의 패턴 어떻게 잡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논의를 했었어요. 지금처럼 당번수, 미출수 비율도 이렇게 왁구가 잡혀있는 초안 안에서 이렇게 잡는 거를 여러분들께 권유를 많이 드렸었고요. 돈끝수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 드렸고, 홀수, 짝수 비율도 있었고, 낮은 수와 높은 수도 있죠. 자, 이러한 모든 비율들을 맞춰가면서 여러분들이 돈끝수, 홀짝수, 높은 수, 낮은 수, 당번수, 미출수 이 하나하나를 다 열거하면서 쓰는 게 얼마나 힘드세요. 그때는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걸 하셔야지 당첨이 그런 대로 좀 나옵니다. 열심히 하신 분들은 당첨이 되긴 돼요. 이 이후에 저희가 이제 만능로또 조합기계라는 걸 개발을 했습니다. 이제 홈페이지도 있고, 자, 조합기계가 나왔어요. 이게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런 복주머니를 이게 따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로그인을 지금처럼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필터링 기법이라는 걸 굳이 이걸로 왜 합니까? 안 해도 돼요. 이제는 이 기계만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논의를 해봐도 됩니다. 지금에 있는 이 패턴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패턴표를 그냥 보기 쉽게 도표로 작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기계를 놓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죠. 숫자라는 거는 뭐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제 전문가 숫자를 드릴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원하는 사용자 숫자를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드는 두 가지예요. 전문가 숫자라 하면 제가 드리는 숫자를 믿겠다, 따라가겠다는 거고, 사용자 숫자라는 건 나도 숫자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어, 난 내 숫자를 가져갈 거야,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은 숫자가 어차피 공표가 안 됐기 때문에 사용자 모드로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30번대를 멸로 잡았다. 예를 들어서 보이시죠? 다음은 단대를 멸로 잡았다. 그냥 요 정도의 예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전문가 입장에서 숫자를 조합하는 방법. 이 기계를 갖고 했을 때 필터링 기법은 아주 단순해요. 단대 2개, 10대 2개, 20대 1개, 그리고 40대 1개, 40대 1개를 갖다 기준열을 잡습니다. 열로 잡되 40번을 하나 나오는 걸로 잡는 게 가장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가끔 두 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렇게 잡았을 때에 지금에서의 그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의 패턴은 이 정도의 수가 돼요. 여기에서 기준 잡을 때 어떻게 볼까요? 단대? 그럼 이제 1개, 2개 이렇게 나오겠죠. 여긴 단대. 그 다음에 10대에서도 2개가 필요하네요. 그러면 10대도 역시 1개에서 2개, 20번대 3개까지도 나올 수 있네요. 자, 그러면 1개에서 3개까지도 볼 수 있어요. 30번대의 경우에는 지금 멸이라고 해놨죠. 30번은 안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40번대를 하나를 놓는다. 뭐 출연 끝수는 웬만해서는 정리를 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뭐 사실 빼셔도 상관은 없는데, 뺀다는 의미는 8끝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8, 18, 28, 38이 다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8끝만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8이라고 하는 그 전체적인 이 8끝이 포함되어 있는 숫자를 완제를 시켜버리는 거죠. 이번에는 구동끝은 안 나올 것 같아. 그러면 나 구동끝수 뺄래? 그럼 이러셔도 상관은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안 나오길 원한다면. 그러나 예상수를 여러분들이 9, 19, 29, 39를 잡았다면 아예 안 나옵니다. 이 숫자들은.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자, 돈끝수 알아서 좀 만들어줘. 외돈끝수, 쌍돈끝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돈끝수 잡으면 주로 외돈끝수죠. 쌍돈끝수, 나는 쌍돈끝수가 의심되는데 이렇게 가세요. 건너뛰기를 하셨을 때에는 외돈끝수, 쌍돈끝수, 쓰리돈끝수가 다 나올 겁니다. 이건. 이 부분은 아마 돈끝수가 없는 부분을 갖다 잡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돈끝수는 거의 한 8, 90%가 나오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로서는 어쩌다 한번 돈끝수가 안 나오긴 해요. 그런데 그건 버려야 돼요, 여러분. 도리가 없습니다. 외돈끝수, 저 같은 경우 전문가의 의견에서 따라서 가본다면 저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연속번호의 위치에서는 12, 13, 요분 같은 경우 12, 13, 31, 30, 아이 미치죠. 두 개 나왔으니까. 한 개의 연번이 나온다, 두 개의 연번이 나온다, 세 개의 연번은 이제까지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런 경우 한 개의 연번, 두 개의 연번, 이거는 연계 연번이 있어요. 연계 연번 아예 안 가져가겠다. 연속번호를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의 구분이 있습니다. 얘는 좀 틀려요, 위하고는. 네, 돈코스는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이렇게나 이렇게나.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건너뛰기 이 역시도 연속번호가 나온다 안 나온다 두 개까지 나오는 걸 다 섞습니다. 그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연번 흐름도는 좋지 않죠. 그러니까 연기 연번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뽑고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홀수 짝수는 대부분이요 4대2, 3대3, 2대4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간혹 뭐 5대1이 나올 때도 있어요. 여기까지도 가긴 합니다. 그런데 4대2, 3대3, 2대4에서 5대1까지 체크해버리면 너무 많죠, 경우의 수가. 이러면은 그 필터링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죠. 잘 안 나오는 부분까지는 감수해야 돼요, 여러분. 줄이고 줄이고 줄이는 데서 당첨이 나옵니다. 숫자가 맞았을 때 당첨까지 갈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죠. 저고 비율 같은 경우 뭐 낮은 수, 높은 수. 네, 낮은 수가 많죠. 왜냐하면 높은 수가 6, 7, 8, 9 네 군데 구간에서만 봐요. 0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는데 9번 다음 10번이니까 10번도 높은 수 이렇게 보는데 그 구간대로 10번을 보질 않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 틀린데 이 기계에 있어서의 메모리는 10번은 10번대로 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대는 1에서 9, 10번은 10번에서 19로 보시면 돼요.
20번으로 넘어가면 20에서 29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의 구간은 그렇게 책정돼 있다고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높은 수는 결국 6, 7, 8, 9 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다수 5대1, 4대2, 3대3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2대4 넘어가는 거 쉽지 않죠. 지금은 2대4가 나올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은 지난주에 6대0이 나왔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좀 리스크가 혹시나 있을지 몰라도 2대4로 가고 5대1을 빼세요. 그러면은 경우의 수를 또 줄일 수 있겠죠, 서로가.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전 그래도 안전하게 그래도 5대1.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상수가 공개가 된다면 당번수와 미출수가 있습니다. 이 범주 안에서 체크를 원하신다면 전문가 숫자, 이 숫자 안에서는 4대2, 3대3, 2대4로 보실 수 있어요. 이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 안에서 얘는 벗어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당번수 미출수 혼용비는요, 진짜 놀랍게도 한 달 이내에 계속 5주차 안에 출연된 숫자, 그리고 미출수는 5주차 이후 6주차째 빠지는 숫자들이 이제 미출수로 갑니다. 장기 미출수로 이제 흡수되기 시작을 하는데, 이 숫자들의 두 개의 그 예상수가 나눠지면은 당번수와 미출수 나누는데, 이 두 개의 숫자가 당첨수에 포함돼서 나올 때 보면 4대2, 3대3, 2대4로 혼용이 돼요. 거의 대부분. 이건 거의 변동이 없어요, 여러분. 이거 큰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 6수 나왔다 그러면 거의 혼용비가 이게 맞아 떨어지면 거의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 자, 이 상태로 맞춰놓고 난 다음에 만에 하나 여기 전문가의 흐름대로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사용자로 가겠다 그러면 사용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당번 미출수를 또 가져가실 수도 있어요. 네, 몇 개까지 가져가실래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게 되는데 최고 5개까지만 가져갑니다. 왜 그러냐면 6개를 가져간다는 거는 제 전문가 숫자를 다 믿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사용자 놓을 이유가 없어요. 1에서 5까지의 숫자를 가져간다고 되어 있는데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숫자를 풀어놓은 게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진 않잖아요, 예상수가. 그러면 그냥 여기 있는 숫자를 체크를 해 두시고 사용자 수로 다 이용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서 여기에서 6에서 6을 놓고 전체 수를 여기에서 6가지 숫자를 뺀다고 그냥 생각을 하고 우리가 여기서 빼면 되겠습니다. 가령 여기서 숫자를 이렇게 해서 추출하기를 들어가면 몇 개의 숫자가 나오냐. 자, 조합 추출하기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나오죠. 1570개의 조합이 검색됐다고 뜹니다. 제가 지금 같은 이 경우의 수로 제가 조합을 했을 때 나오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경우의 수를 모두 다 이 기계가 연산을 해요. 여러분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시면 외동끝수, 연계동 연번, 그리고 이제 4대2, 3대3, 2대4, 요것도 저고 비율도 5대1, 4대2, 3대3, 이 기계가 다 연산을 해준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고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했었던 그런 필터링 조합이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예상수가 아니에요. 그냥 가설적인 거 숫자를 갖다가 놓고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제가 놓은 그 형태를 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형태로 이렇게 놓게 되면 이 안에는 보시다시피 이제 두 개, 두 개, 뭐 한 개, 한 개 이런 패턴이 지금 나오고요. 한 개, 두 개, 두 개, 한 개도 있네요. 아, 20번 세 개 나온 게 있네요. 네, 그러니까 간혹 이렇게 세 개의 쓰리수의 패턴이 잡히기도 하죠. 네, 그러니까 전체 숫자에 대한 이 몰들을 다 잡았어요. 여기에 있는 경우의 수를 다 잡고 내보내 줍니다. 모든 여건을 맞춰준다고 보시면 돼요. 쌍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쌍멸 구간 같은 경우에도 연계 구간을 하나를 더 놓으신다면은 당연 뭐 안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단대가 멸이다. 당연히 단대를 0을 놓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쪽을 살려야 되겠죠. 네, 뭐 한 두 개, 그리고 여기도 30번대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뭐 이런 기준열로 잡고 조합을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 이게 기계가 똑똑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왜 그러냐면은 단대 조건을 맞춘다고 이걸 바꿨거든요. 예를 들면 조건을 바꿨는데 조건 바꾼 걸 안 따라가 주면 안 되죠. 단대 멸을 본다고 0을 놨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는 지워주셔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단대에 있는 숫자들은 넣으면 안 돼요. 이 기계는 단대를 비워달라고 조건에 없는 내용이니까 비워달라고 요청하는 것이고, 30번대 한 개, 두 개를 놨으면 단연 여기 30번대는 다시 생성을 시켜줘야 됩니다. 기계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제가 이 기계의 룰을 안 따랐다고 보시면 돼요. 틀림없이 사람이 뭔가 실수하는 게 있으니까 기계가 따라주지 못하는 거죠. 단대가 개수가 좀 적어요. 그러니까 여기 멸을 잡았을 때 나머지 구간의 숫자는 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원하는 패턴을 꼭 잡아보실 수도 있고, 또 뭐 하면 5대1 한번 더 죽여보지 뭐. 난 4대2, 3대3만 가져갈게. 리스크가 크더라도 경우의 수 패턴을 좀 더 줄여보겠어. 2300, 2804개. 아까 3700개에서 2804개로 줄어듭니다. 당연히 그 줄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줄여진 경우의 수로 이 조합기기는 숫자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그 숫자를 조합하는 기계를 통한 그 패턴 기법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 주차마다 이제 변화되는 패턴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고 좀 추천이 될 만한 자리점이 있으면 그때그때 이제 다시 멸구간을 놓고 제 입장에서 이제 숫자를 추첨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과 패턴 기법을 나누는 게 좋죠. 오늘은 예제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기계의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복합적인 내용들을 전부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제 숫자를 필요로 하신다면 반드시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세요. 일부 분들이 멤버십 가입을 그 유튜브에서 하시고요. 그 TVTV 공 채널, 카카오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을 통해서 저희 만능대환님께 멤버십 가입했다는 확인을 드리게 되면 masterlotto.co.kr 사이트가 있어요. 저희가 이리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기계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세요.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게 되면 바로 이 기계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조합이 명확해요. 지금 얼토당토 않게 나오는 것이 아닌 바로 제가 원하는 조합이 여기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걸 다뤄보시다 보면 어느 분처럼 계속 익숙해지시는 경우도 있어요. 또 이게 없으면 연산이 안 됩니다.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걸로다가 제가 패턴 기법을 같이 멸구간을 놓고 이야기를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